앞에 팀이 딜레마를 했다고 합니다. 여기는 주지롱 두 분이 계시니까 주지롱을 보여주시겠어요?
네, 하영 씨 오늘은 그러면 주하롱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그럼 제가 안무를 하나도 모르니까 옆에서 조금 조금 따라해볼 테니까 두 분 위주로 좀 부탁드려요.
메인 보컬 파트 좀 부탁드려요.
아, 노래가 어때요? 어렵나요?
아, 쉬워요.
Nothing 노래가 쉬워요?
Nothing 노래가 뭐였지라고 방금 하려는 거 다 알아요.
아, 잘. 너무 내 뇌를 이제 잘 아시네요.
방금, 예.
그러면은 멤버들 뒤에서 제가 한번 따라해볼게요.
네.
오케이.
그럼 Nothing 갈까요?
Nothing 안무.
언니 어디 놀러 오셨어요? <laughs> 어디 놀러 오신 관광객 같아요.
캐리비안 베이 오신 것 같은데?
휴가를 못 가가지고 느낌만 내고 있어요.
아, 그럼 오늘 관광객 ST의 주지롱 Nothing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무 기억나시죠?
아니요? 기억이 나겠어요, 언니?
이게 멤버들이 시간이 지나니까 안무를 금방금방 까먹어요. 그걸 오늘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여태까지 행사 콘서트 얼마나 많이 맞춘 건지 이제 알겠죠? 오늘 보면 알아요. 여태까지 멤버들이 밤낮으로 연습을 한 거구나라는 걸.
Nothing을 한번 보여드려볼까? 괜찮아, 할 수 있어, 우린.
궁금하다. 나도 모르지. 나도 모르지. 내 팀이 아닌데.
나도 몰라. 나 내 팀인지 몰라. 은지 언니 어디지?
은지 언니 어디예요?
몰라.
자리 몰라요?
내 자리만.
그럼 은지 언니 어디예요?
근데 문제는 지금 내 자리도 몰라. 나 어디? 언니 어디야?
어?
삐걱대는 것도 한두 번이 아닌데 굳이 뭘 맞춰보길 원해. 더 애쓰기 싫은데 종일 연락 기다리다가 나타난 거 이제 너나 많이 알았고 변명은 그만해. 딱 여기까지 나 할 만큼 했으니까. 됐어. 쿨하게 서로 매달리면 질릴 뿐이야.
뭐야?
점점 내게 쉽게 주기만 했던 내 맘 단 한 번이라도 고맙긴 했니. 보이 내가 대신 말할게. 끝났어 이제 그만 헤어져 줄래. 안녕이란 말을 내게 보낼게. 제발 두 번 말안해. Boy 미안한데 비켜줄래. No 무슨 말이 필요하니. Oh, 달콤했던 눈빛조차 나나나나나나 더 중요한 걸 알아버렸어.
뛰게 가려줘 really 별거 아냐 더는 내게 넌 이별 앞에 마치 남일인 것 같이 무덤덤해. 괴로울 게 뭐 있니? 난 여전히 나인데 뭐 처음부터 남놈이었던 그때로 돌아가. 안 봐도 비디오에 뻔하지. 너 같은 사람 만나 끼리끼리 잘해. 그러든 말든 작은 관심도 아까워. 날 거야 점점 너 없이 더 빛이 날 거야 점점 조금 미안하긴 하지만 사실은 너무 얼굴만에 웃음이 나지. 아마 너 없이도 괜찮아질 거야. 지금보다 자유롭게. 이쯤에서 너를 끝내버릴래. 잘 봐 두 번 말하네. Oh boy 미안한데 비켜줄래? No 무슨 말이 필요하니? Oh 달콤했던 눈빛조차 나나나나나나 더 중요한 걸 알아버렸어. 사랑 뒤에 가려줘 really 별거 아냐 더는 내게 넌 진정한 나를 찾아가려 해. 이제 더는 잃지 않아 잃지 않아. No more. 더는 붙잡지 마 자격 없으니까. 내게 할 말 없어 더 이상. Oh yeah, yeah.
아니 나는 그렇다 쳐도 왜 이렇게 몰라?
미안한데 신경 끌래 no. 아무 말도 필요 없어. 사랑한단 말조차도 나나나나나. 더 중요한 걸 알아버렸어. 사랑 뒤에 가려줘 really 일도 없어 이제 내게 넌. You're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아니 나는 그렇다 쳐도 왜 이렇게 못하세요? <laughs>
우리 얼마나 됐지? 활동한 지? 우리 2월달에 나왔죠?
멤버들이 이렇게 한 달만 지나도 앨범을 까먹어요.
사실 하루하루 까먹어요.
그래서 저희가 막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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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터츄 이런 거 하면 금방 금방 나올 줄 아는데 다 이틀 3일 연습한 거거든요.
아니요, 한 몰라요 한 번 하려면 거의 일주일은 잡아야 돼요, 연습.
진짜 우리 작년 말 콘서트 팬미팅 때도 한 2주 연습했죠.
아니요, 한 달.
한 달 정도 연습한 것 같아요. 언니는 아니라고요? 혹시 저 It Girl 노래 한 번만 틀어주실 수 있어요? 롱 언니 It Girl 추는 거 우리 보자. 롱 언니 아니라고 하니까 It Girl 노래 혹시 틀어주실 수 있으세요? It Girl은 노래가 안 틀어지나? 준비된 노래가 아니라서. 오케이. 아, 오케이.
시작. 문제는
It Girl 있다고요? It Girl 있어요? It Girl을 갖고 계세요? 우리도 없는데. 와, 이거 진짜 대환장 파티겠다, It Girl.
우리 콘서트 하면 It Girl 할까?
It Girl 언니 한 3달 잡아야 돼요.
It Girl을 보고 싶으신 분. It Girl 보고 싶으신 분.
나왔다. 자기 자리로 한번 가보자.
나 몰라. 나 몰라.
I wanna be that girl who can be with you forever. So tell me, will you be my boyfriend? 얘를 기다리란 말이야. 쉬운 말로만 얘기할게. 내가 널 찍었어. 맘에 들었어. 물론 믿어지지 않겠지. 꿈인가 꿈인가 하겠지. 내가 널 찍었어. 당분간 맘에 들었어. 내 딸딸한 듯 네 표정 믿기 힘들겠지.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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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이상은 그런 표정 보이지 마. 반짝반짝 빛나는 내가 부끄럽지 않게 머리부터 발까지 You have to change your style. 넌 내 거야. 무조건 내 거야. 나를 일어나서 잠들까지 늘 너만 생각해. 넌 내 남자야. 영원히 my boy. 심장이 두근두근 바빠질 거야. Yeah, yeah, yeah.
오케이, 여기까지. 와. 이야, 남주 언니 하나도 모르네? 남주 언니 하나도 몰랐죠? 어떻게 그렇게 까먹을 수 있어요?
나는 It Girl 하면서 점프하는 거밖에 기억이 안 나.
맞아, 맞아. 그때 그날 그날 멤버들 점프를 다 다르게 했었어.
오늘은 네가 점프해.
맞아, 맞아.
오늘 너해.
아, 우리 나중에 콘서트 때 이렇게 몰랐던 노래들, 그러니까 옛날 노래들 해도 재밌겠다.
그래, 그러니까 콘서트를 빨리 하자.
진짜 콘서트 요즘 이제 콘서트 슬슬 하고 있죠?
근데 우리 왜 안 하지? 벌써 힘들다.
지금 벌써 힘들다고요? <laughs> 그럼 콘서트 못하는 이유가 있겠네, 우리가.
그래서 콘서트 못 하는 거야.
그럼 우리 한 곡 하고 멘트 하자, 이제. <laughs> 저는 기억해요. 그래서 우리 멤버들이 오랜만에 안무를 맞추잖아요? 그러면 일단 구석에서 보미 언니 영상 보고 있고, 은지 언니 <laughs> 춤추고 있고, 남주 언니 커피 마시고 있고 이렇습니다.
야, 나 왜 커피야? 나 열심히 연습하고 있어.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진짜 신기하다. 여기 완전 ESTJ, ESFJ잖아요. 이 두 분. 되게 계획적이신 분들인데.
근데 엄연히 ESTJ랑 ESFJ는 달라.
어때요? 뭐가 달라요?
내가 더 엄격한 관리자야.
맞아. 남주 언니가 좀 더 엄격해.
엄격한데 착해.
약간 조금 결이 달라. 되게 딱딱하고 이렇게 딱 이렇게 돼 있어야 되고, <laughs> 저기 롱 언니는 그래도 약간 뭔가 부드러운 스타일. 이거 MBTI 진짜 과학인데. 여기 ESTJ 팬분들 계세요? 없나 봐.
ESTJ가 있기 쉽지 않아. 내 주변에 ESTJ 한 명도 없어.
내 주변에 ESTJ 2명 더 있어요. 예린이랑 세준, 빅톤 세준님. ESFJ신 분. 여기 대체 뭐 계시지? <laughs> 잠깐만. ISFP. 오. INFP. 오, 나 INFP. 오, 신기하네.
그럴 것 같아.
판다들이 다 I가 많죠?
거의 I일 것 같아.
아니, E도 있구나. 아.
E일 것 같아.
그래요?
거의 다 I일 것 같아.
배고프죠? 다들 힘이 없어. <laughs> 왜 우리랑 안 놀아줘요?
그러니까 오늘
왜 질문을 안 하고 말도 안 걸어요?
왜 안 놀아줘요? 우리만 떠들어? 치사해서 갈래요. 재미없어서 가야겠다. 지금 우리 앞에서 재롱 떨고 있는데 아무도 대답도 안 해주고 이건 재미없어서 가야겠다. <laughs> 맞아. 2시부터 지금 일하고 있으면 에이, 가야죠 이제.
아, 오래 했구나. 앞에 멤버들도 이랬어요? 텐션이?
물어봐야겠다. 설마 텐션 다르면
너무 다른 거 아니야? 너무 방전된 게 너무 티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지금 4시간째 여기 계셔서 그런 것 같아.
저 이거 다 찾아볼 거예요, 후기.
여러분, 그래서 남주 공연 많이 보러 와주세요.
아니에요? 맞아.
공연 보신 분? 난 아직 안 봤다 하는 분?
오.
맞네. 좋았어.
보러 갈 거예요, 이제.
앞으로 보러 오시면 연락 주세요.
어떻게 연락드려요?
다 연락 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근데 원래 말 안 하고 가야지 재밌잖아요.
맞아.
말하고 오지 마세요.
몰래 갈 거예요.
몰래 오세요.
몰래 가려고요.
몰래 가야겠다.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빨리 가서 밥을 드시고요. 충전을 좀 하세요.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아, 내일 어버이날이니까 부모님한테도
아, 맞아.
아, 맞다.
연락 드리고요. 알겠죠?
맞아, 맞아. 부모님 잘 챙겨드리고 우리 오랜만에 만나서 너무 즐거웠고요. 네, 우리 판다분들 얼른 가서 쉬세요.
안녕, 고마워요.
<laughs>
아, 나 이렇게 지친 판다들 처음 봐.
사랑해. 아니, 안 지쳤어.
다음에는 우리 꼭 한 번에 하자, 진짜.
아유. 안녕 이러면 안녕 이러는데 지금 손도 안 흔들어.
알겠죠?
이러고. 알았어, 얼른 쉬어 다들.
알겠어.
와줘서 고마워.
얼른 얼른 쉬고 좋은 주말 보내요.
고마워. 안녕.
안녕.
사랑해요. 꿀잠 자요.
안녕.